Let's Fly라는 앨범으로 데뷔하였으며 그해 에스비에스 엠티비 Best of Best Top 데뷔 스타 부문 일 위 수상을 시작으로 매년 음악 시상식의 인기상과 본상을 수상하였습니다.
자, 이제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수상식에서 퀸 Korea Best Dresser 이렇게 B one A four 대표에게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. 우리 사랑의 꽃다발도 받아주시기 바라고요. 여러분에 있어서 네.
먼저 수상 소감 할까요?
네. 자, B one A four 축하합니다.
네, 아, 안녕하세요. 비원에이포입니다. 예, 어, 아직 저희 B one A four 이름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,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B형 한 명이고 A형이 네 명 있어서 B one A four라고 합니다. 무대에서 빛날 수 있게 신경 써주시는 우리 혜림 실장님과 재현이, 지림이 항상 고생 많고 너무너무 고맙고요. 그리고 비원에이포를 응원해주는 우리 팬분들께 이 감사를 함께.